나는 대한민국의 응애 게이머. 내가 히오스의 신인가?
저거 죽여, 저거 죽여, 저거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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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우. 쫓아가, 그냥 쫓아가. 니가 죽더라도 쫓아가. 아, 왜 진짜 죽었냐? 아, 뭐하냐?
준식이들 인성 문제 있어? 아, 지랄하네. 아, 죽든가 말든가. 안 쓰겠다요. 너니까 브론즈 가는 거야. 아, 죽든가 말든가. 안 쓰겠다요. 돌연변이로 이기기. 가져가면은 돈이 미친놈인가요? 아이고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나는 대한민국의 응애 게이머.
씨발, 씨발, 씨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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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화살이 있었네.
아, 안돼. 미친놈이?
씨발, 미친 사슴이.